한 편의 시를 암송하면 한여름에도 첫눈이 내리고 얼음 골짜기에도 봄꽃이 핍니다. 세상이 아름답고 환해집니다. 김형오 전 국회의장이 하셨던 말씀입니다. 우리가 시를 한 편 암송하고 읽으면서 이 시를 만나면 세상이 사랑으로 다가오고 시를 만나면 어둠이 희망이 됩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암송하거나 알고 있는 명시들을 소개하는 시간들을 갖겠습니다. 그 첫 편으로 피천득 선생님이 지으신 축복이라는 시를 읽어보겠습니다. 축복. 나무가 강가에 서 있는 것은 얼마나 복된 일일까요? 나무가 되어 나란히 서 있는 것은 얼마나 복된 일일까요? 새들이 하늘을 나르는 것은 얼마나 기쁜 일일까요? 새들이 되어 나란히 나르는 것은 얼마나 기쁜 일일까요?